왕이요, 우리는 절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그냥 풀무불에 집어 던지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과 왕이 세운 신상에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고백하고 믿음을 지켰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바벨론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다라고 결단하고 나가면 우리 앞에 기다리는 것은 풀무불입니다. 바벨론의 왕의 생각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끝이 아닙니까? 느부갓네살이 집어 던졌더니 거기에 세 사람을 집어 던졌는데 몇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사람이 있는 거예요. 풀무불에 떨어진 다음에 출동하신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도 어제도 내일도 함께 하시는, 항상 함께 하시는 그분이 계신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이 거대한 힘, 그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